물과 관련된 그런 물건을 우리가 또 미리 준비를 해두면 돈복을 또 여유 있게 불러들이는 그 풍수 효과가 생기게 됩니다. 물은 그 재물운과 또 돈복의 기운의 그 흐름을 상징을 합니다. 겨울이 그 시작되기 전에 들어오는 이 시기에 그 기운이 더욱 강해질 수밖에 없습니다. 우리가 주방에서 그 흔히 사용하는 그 물건, 특히 그 물과 연관된 그런 설거지용 스펀지라든지 주방 세제 같은 그런 소품을 새로 그 교체를 하거나 또 미리 그 준비를 해두면 어차피 그 사용할 물건, 또 집안의 그 물기운을 또 맑게 그 끌어들이는 그런 그 풍수적인 또 작용이 생기게 된다는 것입니다. 돈복의 기운마저 또 여유롭게 우리가 불러들일 수 있는 금전적 여유를 또 미리 그 불러들이는 그 중요한 그 풍수적인 대처가 됩니다. 우리가 설거지용 그 스펀지와 또 주방 세제 같은 걸 물과 또 직접적으로 또 연결된 그런 생활용품으로 간주를 합니다. 그래서 재물의 그 기운을 또 정화하는 그런 역할을 모두 갖게 됩니다. 지금부터 특히 물의 기운이 그 강해지는 그 십일월을 맞이하기 전에 이 시기에 우리가 새 스펀지나 또 세제를 미리 준비를 해두면 물의 흐름을 더욱 원활하게 또 집안의 기운을 그 새롭게 바꾸는 그런 의식이 배이게 되겠죠. 깨끗한 그 스펀지로 또 그릇을 닦게 되면 재물운은 더욱 그 정화하는 그런 의미를 주게 됩니다. 또 세제의 그 상쾌한 그 향이 기운의 그 순환을 또 촉진을 합니다. 돈복이 들어오는 그 통로를 또 열어주게 됩니다. 이렇게 십일월을 맞이하기 전에 미리 이렇게 간단하게 우리가 이런 준비를 했을 때 그 돈복의 여유로움, 돈복 터지는 그 이유가 있습니다. 우리의 기운이 그 재물운의 그 흐름을 상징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새로운 그 스펀지나 새로 구매한 그 주방 세제 같은 앞으로 그 사용하게 될 물건을 그 미리 비축을 해두는 이런 여유가 물의 기운을 더 정화합니다. 재물운을 더 한층 여유롭게 강화시킨다는 것입니다. 특히 물의 기운이 그 중요한 그 십일월을 앞두고 우리가 이런 풍수적인 또 실천을 실행하면 그때 그 돈복의 흐름은 막힐 이유가 없다는 것입니다. 금전적 여유를 느낄 수 있는 그런 돈복을 크게 그 터뜨리고 싶거든 여러분들께서 그 미리 말이죠. 주방에서 사용하는 그 세척을 위한 그 스펀지나 또 세제를 미리 그 구매해 보시기 바랍니다. 이런 그 여유 있는 그 작은 그 변화가 큰 그 재물운의 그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.